안녕하세요. 이 학년 애니메이션과 회계정보처리 시스템 오늘은 육 차시입니다. 자, 내일부터 연휴가 시작되죠. 아, 아무리 재택 온라인 수업이라고 하지만 어, 수업을 하느라고 고생 많았어요. 내일부터 이어지는 연휴를 기대하면서 오늘 어, 주말의 느낌으로 산뜻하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음, 대략 넘어갔던 그런 큰 분류만 하고 넘어갔던 어, 유동자산의 회계정보 처리 중에서 당좌자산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부터는 오른쪽에 이렇게 자산의 회계정보 처리 교과서 몇 쪽이라고 써놨죠? 아, 교과서 육십팔 쪽을 참고하면 되겠어요. 자, 당좌자산 어떤 종류들이 포함되어 있을까요? 현금 및 현금성 자산, 단기 금융자산, 매출채권, 기타 채권 이런 것들이 여기에 들어가 있죠. 그래요. 그 다음에 그러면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은 무엇이냐? 좀 더 자세히 들어가 보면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은 어, 말 그대로 현금과 현금은 아니지만 현금의 성격을 가진 종류의 자산들, 뭔가 어, 좀 가벼운 느낌이죠. 유동적이고. 그래서 지금 이게 큰, 크게 봤을 때 유동, 비유동 중에 어디에 속해? 유동. 유동 속에서 어디 속해? 당좌자산. 재고자산이 아닌 당좌자산의 현금 및 현금성 자산 중에 현금. 현금은 모르는 사람 없고 보통예금. 자, 보통예금과 당좌예금. 자, 예금의 종류죠. 예금이라 하면 뭐야? 내 돈을 은행에 맡기는 거죠. 근데 그 중에서 보통예금은 어, 예금을 넣거나 빼는 거. 보통 우리가 넣거나 빼는 것을 좀 다른 말로, 고상한 말로 예입, 인출이라고 하죠. 넣는 것은 내 돈을 은행에 넣는 것은 예입, 예입한다. 내 통장에서 내 돈을 꺼내는 건 인출한다. 그렇죠. 그 예입과 인출이 자유로운 그런 어, 요구에 따라서 주거나 받거나 하는, 은행과 내가 주거나 받거나 하는 그런 요구불 예금을 보통 예금이라 한다. 자, 당좌예금은 기업이 은행의 현금을 당좌 예, 당좌예금 통장에 당좌 예입하고 당좌예금 통장에 입금하는 거죠. 당좌 예입하고 필요에 따라서 그냥 돈 주세요 라고 보통예금처럼 돈으로 찾는 게 아니라, 아, 죄송합니다. 음, 수시로 수표를 발행하여 임금을 인출할 수 있는 예금이다.
음, 수표를 발행해서, 어, 수표를 발행하면 어떻게 되죠? 내가 어떤 물건을 사고 수표를 발행했다. 그러면 대변에 어떤 것이 빠져나갔어? 당좌예금에서 자산의 감소, 대변에 당좌예금에서 차감을 했죠. 그게 바로 내가 수표를 발행하면 이 당좌예금에서 빠져나가기 때문입니다. 당좌수표. 그리고 현금성 자산, 현금과 동일한 효력으로 현금으로 전환이 용이하고 쉽고 취득 당일 반기일이 삼 개월 이내인 자산이다. 소액 현금, 말 그대로 적은 현금인데 사무용품비, 뭐 볼펜 한 자루 뭐 이렇게 가벼운 돈, 그거 여비고 교통비 할 때 뭐 얼마가 들지 몰라서 일단 작은 뭐 회사 입장에서 좀 비교적 적은 금액의 돈을 지불하면 소액 현금으로 처리한다. 다음 현금이 현금성 자산 다음에 두 번째 뭐예요? 단기 금융자산. 단기 금융자산 무엇이다? 음, 자, 금융자산. 어, 말 그대로 금융, 은, 은행과 우리가 금융고등학교죠. 은행과 연결된 그런 자산인데 단기 예금, 어, 단기와 장기는 기준이 몇 년이에요? 그쵸? 일 년. 만기가 일 년 이내에 도래한다. 도착하는 거죠. 일 년 이내에 만기, 통장에 예금의 만기가 일 년 이내에 도래. 아, 일 년만 돈을 넣었다가 일 년 이내로 찾을 수 있는 돈이죠. 반대는 뭐야? 장기, 장기 예금이 되겠죠. 금융상품으로 정기예금, 정기적금, 어, 뭐 이런 것들이 있다. 이 정도만 보면 되겠어요. 그 다음엔 잘 안 쓰는 것들이고. 그리고 단기 대여금. 대여금 뭐야? 자전거 대여 장소 뭐야? 자전거를 빌려주는 곳이라 했죠. 대여는 빌려주는 곳. 단기 대여금, 내 돈을 빌려준 것. 단기 대여금. 그러면 그냥 대여, 대여하는 게 아니라 타인에게 뭐를 받아? 차용증서. 어, 저 사람이 내 돈을 꿔가고 나중에 어, 내가 언제 꿨어? 이렇게 어, 말로 하면 좀 믿을 수가 없기 때문에 증서를 쓰죠. 그 증서를 돈을 빌려주고 빌려받을 때 어, 쓰는 증서를 차용증서라 그러죠. 타인에게 차용증서. 아, 내가 네 돈을 꿨었다라고 그 사람이 나한테 써주는 거예요. 라고 그걸 받고 나서 돈을 빌려줬는데 돈을 얼마 이내에 갚, 받기로 한 거야? 일 년 이내에 회수, 돌려받기로 하는 조건으로 빌려준 돈 단기대여금. 자, 이게 단기 금융자산에 속합니다. 네, 단기 매매 금융자산. 이거 우리 일 학년 때 여러 번 얘기했죠. 주로 어떤 주식 갖고 얘기했어요? 삼성전자 증권 갖고 얘기했죠. 어, 작년에 사-, 삼성전자 증권이 여러분 일 학년 때 막 어? 사만 얼마였는데 일 학년 끝날 때쯤 되니까 막 칠만 원까지 올라갔단 말이야. 그랬는데 지금은 다시 코로나 때문에 주식시장이 완전 어? 다 다운돼가지고 또 다시 사만 얼마대로 다시 내려왔어요. 자, 그게 이제 그래서 요렇게 작년 초에 만약에 삼성전자 증권을 어, 사만 얼마에 샀다가 연말에 칠만 얼마에 팔았다 하면 한 주당 삼만 원의 시세 차익을 얻을 수 있었겠죠? 그게 바로 단기 시세 차익. 사만 원일 때와 칠만 원일 때 그걸 시세라고 하는데 시중가의 그 돈 거래에 시세 차익을 얻을 목적으로 시장성이 있는 주식, 삼성전자 거를 얘기했지만 여러 회사마다 주식회사는 다 주식이 있고 나라에서 발행하는 국채, 그 다음에 어, 관공서 공채, 그 다음에 회사에서 주식이 아니라 돈을 꿔주는 사채, 이런 것들을 다 단기 매매 금융자산이라고 해요. 투자 목적이 아니라 시세 차익을 목적으로 싸게 샀다가 비싸게 팔 목적으로 사는 것. 반대로 그럼 주식하면 다 돈 얻는다고 돈을 번다고 생각할까 봐 반대로 얘기하면 어 사만 원이었던 주식이 칠만 원까지 올라갔어. 어 나 주식해보자 하고 했는데 반대로 이런 경우가 있겠죠. 이런 경우가 더 많아요. 어 점점 오르잖아. 어 칠만 원 아마 십만 원까지 오를 거야 라고 샀지만 올해 코로나처럼 어떤 이, 일이 발생하면 사만 원대로 다시 떨어지죠. 그 사람은 어떻게 된 거야? 한 주당 삼만 원 손해난 거죠. 그러니까 주식은 잃는 사람이 더 많기 때문에 아주 공부를 잘하거나 여윳돈으로 해야 된다는 거. 자, 그렇게 하고 다음 유동자산의 회계정보 처리, 당좌자산. 자, 당좌자산에 또 이제 뭐가 있어요? 단기 금융자산. 음, 어, 그쵸. 방금 했던 건데 그것을 취득할 때와 처분할 때의 분개죠. 이거는 우리 얼굴 보고 그때 만나서 하기로 해요. 다 했던 거야. 어렵진 않은 거고. 그리고 매출채권. 자, 매출채권, 매입, 채무 두 개 상반된 거죠. 매출채권 뭐야? 상품을 매출, 팔고 채권, 돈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앞으로 받을 권리만 생겼어. 어, 나중에 돈을 내가 그 상품을 팔면서 못 받았기 때문에 받을 권리가 생겼어. 그것을 매출 채권이라고 하는데 계정 과목은 뭐와 뭐가 있어요? 외상 매출금과 받을 어음. 그쵸? 그렇게 있다. 그래서 외상 매출금은 읽어보면 상품을 판매하고 대금을 나중에 받기로 했을 때, 그래서 작년에 시험에 나왔던 임명계정과 통제계정으로 나눌 수 있는데 맨 아랫줄 보면, 자, 임명계정은 뭔가 어떤 임명, 명칭을 얘기하는 거겠죠. 그래서 뭐 내가 뭐 금융상해에 돈, 저기 상품을 매출하고 돈을 받지 못했다. 그럼 외상 매출금이라는 계정 과목 대신에 금융상해 이렇게 그 상점명을 쓰면 임명계정으로 하는 거였고, 안 그러면 외상매출금 이렇게 우리가 알듯이 쓰면 통제계정이라 그랬죠.
자, 틀렸던 아픈 기억이 떠오르는 사람도 있을 거야. 어? 아픈 만큼 성장하기 때문에 지난 시간에 선생님이 틀린 문제 써보세요. 그땐 정말 다, 다 각각 다들 다르게 썼는데 말도 안 되는 거 틀린 사람도 있고 너무 어려워서 틀린 사람도 있고 자기가 틀렸던 거는 오랫동안 기억이 나죠. 그게 그만큼 더 어, 성장의 밑거름이 된 거니까. 근데 모르고 넘어가면 성장이 안 되죠. 아, 내가 그렇게 틀렸을 때는 왜 틀렸을까 생각해보고, 아, 내가 좀 더 꼼꼼하게 봤, 봤으면 좋았을걸. 어? 아니면 한 번 더 풀어볼걸. 뭐 잠을 한 시간 덜 잤을걸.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그리고 한 번 틀린 문제는 정리해 놓으면 안 틀린다는 거. 그거 장점이 되겠죠. 다음, 받을어음. 상품을 판매하고 어, 그냥 돈을 받지 않은 외상 매출금인데 그냥 돈을 안 받은 게 아니라 그래도 뭐는 받았어? 어음은 받았어요. 약속 어음은 받았어. 그러면 그 나중에 그 어음을 돌려주면서, 그 어음은 기간이 있죠. 삼 개월 후에 돈을 주겠다. 육 개월 후에 주겠다. 이렇게 기간이 됐을 때 어음을 그 바-, 받을 어음을 돌려주면서 이제 기간이 됐으니 그 돈을 주시오라고 말할 수 있는 어떤 증서를 받는 거죠. 그래서 역시 공통점은 상품을 판매하고 상품값을 받지 못한 것. 그렇지만 어음을 받으면 받을 어음, 어음도 못 받았으면 외상매출금. 음, 그래서 두 개를 합쳐서 매출채권이라 한다. 분개는 만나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매출채권. 자, 부도어음. 자, 이건 일 학년 때, 아, 말로만 했지 분개는 안 해봤죠? 어, 인수, 지급인이, 어, 내가 약속어음을 갖고 있어. 만기일이 돼서 삼 개월 후에 받기로 하고, 마-, 삼 개월 후가 됐어. 어, 삼 개월 됐으니까 돈 주세요. 가져갔더니 지급인이 그 받을 어음을 인수 거절해. 받을 어음을 받, 받는 걸 인수한다 그러죠. 그 사람 인수를 거절해. 어, 그걸 받고 돈을 줘야 돼. 돈 안 주겠다. 그러면 그게 뭐야? 부도가 나는 거죠. 음? 뭐 이건 나중에 분개하도록 하고. 기타 채권. 자, 기타 채권은 뭐야? 돈 받을 권리 뭐예요? 미수금, 선급금, 가지급금. 미수금. 어, 상품은 아니지만, 어, 상품을 팔면서 돈을 못 받으면 외상매출금이나 받을어음이라고 했지만 상품이 아닌 재화. 우리 회사의 재화인데 상품이 아닌 거야. 비품이나 건물이나 뭐 자동차나 뭐 이런 것들을 팔 수가 있겠지. 팔았는데 돈을 못 받으면 뭐야? 아직 받지 못했다. 미수금. 아직 결혼을 못했다. 미혼. 아직 도착하지 못했다. 미도착. 미는 뭐야? 아직 몸을 못한 거죠. 미수금 아직 받지 못했다. 근데 상품을 팔고 못 받은 거야? 아니죠. 상품이 아닌 어떤 것을 팔고 받지 못했다. 미수금, 선급금. 선급금은 뭐라 했어? 선. 선빵을 날렸다. 먼저 때린 거죠. 선급금. 먼저 지급한 거야. 상품을 매입하기로 하고 상품을 아직 매입했어 안 했어? 매입을 하지가 안 했어요. 원래 상품값을 언제 주는 거야? 상품을 내가 매입해야 상품값을 주는 건데 상품을 매입하지도 않고 돈부터 먼저 줬어? 그렇기 때문에 뭐예요? 네, 당당하죠. 또 미리 돈부터 줬다. 선급금. 어, 그래서 근데 다 주진 않죠. 일부를 계약금으로 주죠. 그래서 상품은 아직 받아오지 않았지만 일부 계약금을 미리 줬다. 선급금, 가지급금, 출장비 같은 거, 어? 이거 분개 여러 번 했죠? 뭐 김땡땡 과장이 부산으로 출장 갔는데 거기 부, 부산의 숙소비나 뭐 식비나 뭐 교통비 같은 게 얼마 들지 몰라서 일단 오십만 원만 가져가 보세요 라고 줬을 때 얼마인지 확정되지 않은 돈, 그래서 임시로 가져갔을 때 임시계정 가지급금, 가짜로 일단 지급했다. 그래서 아직 진짜 실제 사용하지 않았지만 내가 미리 준 거기 때문에 가지급금, 어, 채권, 도로 돌려, 그 사람이 안 쓰거나 출장을 안 갔으면 돌려 오십만 원을 돌려받을 거니까 네, 권리가 해당되는 거죠. 가지급금. 자, 선급 비용. 자, 역시 선급금처럼 비용이지만 미리 지급한 거. 그래서 결산할 때 우리 일 년치 보험료를 다 냈는데 아직 경과되지 않은 부분에, 어, 보험료는 선급보험료, 선급임차로 자, 만났을 때 다시 한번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직 내년 거를 미리 지급한 비용은 선급비용. 자, 올해 발생한 수익이지만 아직 내가 받지 못했지만 올해 발생한 수익이야. 그랬을 때 결산에 미수수익으로 처리하죠. 미수이자, 미수임대료. 역시 이건 결산과 관계된 거기 때문에 아주 중요하고 시험에도 잘 나오고 그래서 만나서 하겠지만 어쨌거나 앞에 선급이 들어있으면 미리 지급했다. 미수 아직 받지 못했다. 그러니까 뭐야? 우리가 당당한 권리를 가지고 있는 채권 자산이다 라고 볼 수 있겠죠. 자산 중에 어떤 자산? 당좌 자산. 자, 이상 수고하셨어요. 오늘은 자산 중에서 유동자산, 그 중에서도 당좌자산에 대해서 배웠어요. 다음 시간에는 어, 당좌자산이 아닌 재고자산, 상품과 연관된 건 당, 재고자산이라고 그랬고 나머지는 다 당좌자산이라고 했죠. 그거에 대해서 배울 건데, 자, 오늘의 퀴즈, 어, 오늘 배운 것 중에 음, 여러분이 아, 내가 이 부분은 정말 좀 어렵게 느껴졌다. 그래서 선생님과 만나면 어, 선생님의 예쁜 얼굴을 보고 선생님이 예쁜 얼굴을 보고 아, 이 부분은 자세히 잘 다시 듣고 싶다 하는 그런 키워드, 단어 한 단어만 써주세요. 그럼 선생님 봐서 아, 아이들이 요거를 정말 다시 잘 설명 듣고 싶구나, 같이 공부하고 싶구나 라고 이해하고 그걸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